2라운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황민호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장민호예요.
저는 이민호예요.
저는 황민호예요.
우리는 쓰리민호예요.
혹은 지금 이기고 있으니까 계속 연결을 해주셔야 되는데 딱 볼 때 아, 이 사람은 내가 무조건 이긴다는 분 잡아오세요.
네.
잠깐 뭘 잡아와요. 자, 그대로 가세요. 그대로 가세요.
저기 예.
그때 집에 가면서 조금 속상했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아, 괜찮아요.
괜찮았어요?
괜찮았겠다.
내가 치다니! 아니에요?
그래도 이제 오늘은 우리가 한번 그래도 이겨봐야 되니까.
와. 아, 이거 마지막에 엄니를 해서 그래.
비겼어요.
가사가 없는 걸. 점입니다.
황민호 군, 우리 태연 누나랑 93점으로 비겼습니다.
왜 본인 놀래요?
이게 사실은요, 이 노래가 우리가 좀 얘기 좀 해봅시다.
예. 자,
우리가 앉아봐요. 얘기 좀 하게. 아니, 이 노래가요, 진짜 저는 조금 찐으로 감동받아가지고요.
그러니까 시작부터 끝까지 호흡을 쫙 갖고 가고 없는 거예요.
네네. 그 가사에는 없잖아요. 네. 진짜 너무 소스라치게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그 나훈아 선배님도 방송을 보시면 우리 민호군 노래 듣고 너무 놀라셨을 거예요.
자, 너무 깜짝 놀랐을 거예요. 네네. 자, 우리 열창을 해준 우리 민호군한테 큰 박수 보내드리고, 그래서 세 번째 라운드도 붐팀에서 먼저 모실게요.
네.
네.
네, 누가 나오?
혹시라도 이전에 그 점수 트라우마를 버리고 왔을지.
네. 에이.
옆반에서요.
예, 옆반에서 9연패.
옆반에서 9연패 하셨어요.
네, 9연패인데.
그리고 마지막 홍지윤 기록을 깨냐 못 깨냐 해서 승리가 가져가면서 연 10회는 기록이 안 깨지고 있어요. 기록이 있다는 건 좋은 거죠.
무조건 기록이 있는 건데요.
그럼 나만의 기록인데.
네.
네.
승자가 진짜 승자입니다.
그래요.
네. 자, 박지현 씨 모시고.
네.
그녀의 점수 확인합니다.
그녀의 기억하나요?
바뀌었을까요? 야, 바뀌지 않죠.
쉽지 않죠. 대박이야!
쉽지 않죠.
홍지윤 돌아왔구나!
홍지윤이 돌아왔다!
자, 박지현 씨 무대를 모시고요.
이기자!
보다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과연 박지현 씨, 네, 네.
저 제보할 거 있어요.
한 큐만 볼게요. 아, 이거 봐봐.
잠깐만.
봤어? 아, 진짜 알았어요.
진짜 아무 말 하지 마요.
그럼요.
왜?
야, 태연 차트 1등 박지현.
아, 뭐.
점! 기대되는 점수입니다. 나왔을까요?
홍지윤, 아!
문화가요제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먼저 오늘 최고급 한우 세트를 받을 팀이 과연 누가 될지.
네. 아, 바로 민호팀이 앞서고 있고요.
예. 네네네.
나상도 씨가 뽑은 행운의 알, 행운권 요거 하나 남아 있습니다.
네.
예.
약간 좋은 느낌.
아, 좋은 느낌.
약간 좋은 느낌?
좋은 느낌.
약간 좋은 느낌. 오픈! 승점 플러스 5점.
8대4로 역전되면서 붐팀 전원에게 최고급 한우 세트를 드립니다.
하이라이트죠. 나훈아 가요제 이제 진만을 앞두고 있는데요. 과연 진의 영광은 누가 될지.
여러분들이 적어주신, 각자 다 적어주신 점수를 합산해서 바로 그냥 저희가 올리면서 똑같이 외칠게요.
네네네. 저 좀 놀랐습니다.
2023 제1회 하나, 둘, 셋!
누가 하겠노? 둘, 셋.
김의영! 김의영! 우리 너훈아 선생님께서, 예.
네, 자, 요것도 한번 머리에 왕관.
콘서트에서 제가 게스트로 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네, 목표를 세워보겠습니다.
오, 야, 대박. 좋다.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찐 무대로 인사드립니다. 화요일은 밤이 가야 해.
민트 너의 사랑.